동두천시는 지난 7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제59회 경기도체육대회 결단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8일 LNG 복합화력발전소와 관련해 제5차 언론인과의 티타임이 동두천시청 기자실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13일 동두천시 보산역에서 지역주민과 격의 없는 대화 추진의 시간인 시장 이동근무실이 운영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셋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오는 14일부터 16일까지 3일간 연천군에서 제59회 경기도 체육대회가 열리는데요. 그에 앞서 동두천 선수단들의 사기를 높이고 선전을 기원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7일 제59회 경기도 체육대회 결단식을 시청 대회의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제59회 경기도 체육대회 결단식은 경기도 연천군에서 열리는 체육대회 출전에 앞서 그동안 구슬땀을 흘리며 노력해온 선수단들의 사기를 높이고 필승을 다짐하기 위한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선수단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이날 치사에서 오세창 시장은 동두천의 긍지를 나타낼 수 있도록 선전하길 바란다며 동두천 선수단에게 아낌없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무사히 동두천에 귀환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결단식에는 단기이양 및 선서, 선수대표에게 격려금 전달 등 동두천의 선전을 기원하며 결단식을 마쳤습니다. 동두천 시청에서는 제5차 언론인과의 티타임을 열었는데요. 이번 티타임에서는 동두천 LNG 복합화력발전소와 관련해 홍보의 시간과 현장 견학이 진행됐습니다. 지난 8일 동두천시에서는 LNG 복합화력발전소와 관련해 언론인과의 티타임을 열어 사업 진행 과정을 홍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티타임에는 20여 명의 기자들과 오세창 시장 및 부서장들이 참석했으며 김진항 지역경제과장이 그동안 진행된 추진사항을 설명하고 현장을 둘러보는 순서로 이루어졌습니다. 동두천 복합화력발전소 건설 사업은 지난해 6월 착공해 현재 구조물 공사가 한창으로 금년 7월과 9월 중에 증기터빈과 가스터빈을 차례로 설치 후 내년 5월 모든 발전 설비를 완공해 12월경에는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두천 드림파워는 지난 12월 동두천시와 주민복지 증진 및 지역발전을 위한 상생협력 이행협약을 체결하고 노인정 방문 전기 설비 지원, 드림스타트 저소득 아동에게 문화체험 및 후원 등을 하며 지역과 상생하는 기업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두천시는 각 지역 주민들의 건의사항을 직접 확인하고 지속적인 관리와 해결책에 나섰습니다. 바로 지역 주민과 격의 없는 대화 추진의 시간인 시장 이동집무실인데요. 이번에는 보산역에서 진행됐습니다. 지난 13일 오세창 동두천시장이 직접 참여하는 시장 이동집무실이 보산역사 1층에서 운영됐습니다. 이날 이동집무실은 보산동 상가번영의 주민 40여 명과 오세창 동두천시장, 지역 현안사항 관련 과장 등이 참석해 지역의 현안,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해결책에 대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날 건의사항으로는 보산동 관광특구 내 우범지역 CCTV 설치 요청 외 6건으로 현장 처리 가능한 건의사항은 즉시 해결됐고 그 외 건의사항은 담당 부서에서 현장 방문 후 처리 대책을 수립해 추진 완료 시까지 지속적인 관리와 해결에 최선을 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역 주민과 격의 없는 대화 추진으로 참여행정 구현을 실현하기 위해 운영되는 시장 이동집무실은 현안 사항 및 문제점을 즉시 해결하여 주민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